정녕 떠나시는 겁니까? 저는 어찌 살라고요? 네?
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. 이거 놔.
다시 다시.
예.
컷 됐고요. 윤상이 형 뒤돌아보는 거 하나만 갈게요.
윤상 봤을 때 윤상 돌아봐.
하이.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야.
예.
하이.
롤.
큐.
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. 이거 놔.
다시 다시.
아 예.
컷. 오케이. 뒤집을게요.
아이 쫄보 이거.
사람 뒤집는데?
씨.
사람 뒤집어?
몸만 뒤집어.
아니 아니야.
아니야?
뒤집어서 윤상이?
윤상이 형.
뒤집어서 윤상이 봤을 때. 키 쪽 많이 잡았지? 키 그쪽에서 잡았어?
종호야.
네.
잡는 손.
잡지 않았냐?
저는 소녀.
네.
안쪽에서 잡은 것 같은데.
야 라이트 나오면 안 돼, 진수야.
라이트 안녕. 빠이빠이 라이트 빠이빠이. 저 손 있는데 좀 주세요.
자, 하이.
자, 하이.
롤.
아니 내가 내가 올려서 할게.
큐.
정녕 떠나시는 겁니까?
진수야, 좀만 더 빠져. 더 빠져 더. 더. 자, 하이. 오른쪽 틀어라 진짜 오른쪽 틀어.
하이 큐.
정녕 떠나시는 겁니까? 저는 어찌 살라고요? 네?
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. 이거 놔.
다시 다시.
예. 좀 좀, 좀 기다려.
컷. 오케이.
이쪽 하영 쪽.
네, 하행만 갈게요. 네, 가빈 씨
네.
안녕.
끝났어요.